혹시 저처럼 팔꿈치나 무릎, 겨드랑이같은 곳 착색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계신가요? 저도 모르게 팔꿈치를 숨기게 되고 여름에 반팔 입을 때 신경 쓰이고 진짜 스트레스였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진짜 꾸준하게 사용해본 제품이 있는데 바로 퓨어턴 착색크림이에요. 이름부터 이십팔 일 턴오버 주기를 맞춰준다는 느낌이 딱 오는 제품이에요. 바디 착색 고민 부위를 관리하고 싶을 때 딱 좋은 제품이랍니다. 겨드랑이, 팔꿈치, 사타구니, 비키니 라인, 무릎, 복사뼈 등 다양한 색소침착 부위에 사용할 수 있어요. 약국에도 입점되어 있다고 하니 더 믿음이 가는 제품이에요. 이 크림이 착색 관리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 바로 특허 성분인 메이드 화이트가 함유되어 있기 때문인데요. 이 성분이 착색의 원인인 멜라닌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름처럼 우리 피부의 이십팔 일 턴오버 주기를 맞춰서 피부 정상화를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방식이에요. 단순히 착색만 관리해주는 게 아니라 피부 수분감이랑 보습, 그리고 피부 장벽 강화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건조하고 거칠었던 착색 부위에 사용하기 딱 좋아요. 그럼 이제 제가 어떻게 사용했는지 보여드릴게요. 저는 특히 팔꿈치와 무릎 착색이 고민이라 이 두 군데에 집중적으로 발라봤어요. 너무 꾸덕하지도 않고 너무 묽지도 않은 딱 적당한 크림 제형이에요. 부드럽게 펴 발리고 흡수도 빨라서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마무리됩니다. 아침 저녁으로 하루 두 번씩 꾸준히 발라줬어요. 여러 번 덧바르는 것도 좋다고 해서 특히 신경 쓰이는 부분은 한 번 더 발라줬어요. 흡수가 빨라서 옷에 묻어날 걱정이 없어서 좋아요. 제가 이 크림을 꾸준히 사용해보니 피부가 전체적으로 좀 더 촉촉하고 부드러워진 것 같았어요. 팔꿈치나 무릎 부분 거칠었던 느낌도 많이 사라지고 피부톤도 전보다 훨씬 균일해진 느낌이었어요. 물론 한 번에 드라마틱한 변화가 나타나는 건 아니지만 꾸준히 관리하니 확실히 신경 쓰이던 부위가 개선되는 게 느껴졌어요. 이제 여름에 반팔 반바지 당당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착색 관리는 꾸준함이 답인 것 같아요. 저처럼 착색 때문에 고민이셨던 분들께 정말 추천하고 싶어요. 팔꿈치, 무릎, 겨드랑이 등 착색 때문에 신경 쓰였다면 퓨어턴 착색크림으로 꾸준하게 관리해보세요.